응? 아, 악마 왔다.
등에 뒷짐지고 몰라.
사탄 새끼.
생각해보면 그 팔로 짜장면 먹으면 쟁반짜장면이네. 내 오른쪽 팔에는 쟁반이 봉인되어 있지.
타투하고 얼마나 내가 인싸됐는데.
크크크 나를 자극하지 말라고. 자극하면 봉인되어 있던 쟁, 반, 이, 게, 어, 난, 다, 고.
야, 너 딱 기다려. 야, 잠깐 딱 기다려.
유리야 천 원이 좋아 십만 원이 좋아.
어, 저는 당연히 투수분이 주는 건 다 좋은데 십만 원이 사실 솔직히 더 좋아요.
나도.
야!
방송을 하면은 어? 그 서당계 거시기도 거시기 몇 년 하면 거시기 된다고. 시발 참을성이 생겼어. 야, 넌 마루에몽 방송 보잖아. 저 새끼가 먼저 시비 걸었어요. 판사님, 저 새끼가 먼저 시비 털어갖고 저도 빡쳐서 했습니다. 너네 아버지 마루에몽 시청자.
웨이 뭉이 리그 아버지 함성진.
모르겠어. 너무 재밌는 것 같은 느낌? 아니야. 아, 이런 씹새끼.
충전 자산이죠.
어?
느그 하나 개쩌네.
지금 제가 추파카브라를 발견했습니다. 이 산 속에.
안녕하세요. 닥터유 유태우입니다.
이 회 초입니다. 한화 이글스의 공격, 제랄드 호잉이 타석에 들어섰습니다. 이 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우익수 뒤로, 우익수 뒤로 오른쪽 담장을.
점프 이 타구를 잡아냅니다.
그런 거 보는 거 아니야.
하나 돌아왔구나.
아! 야, 너, 야야야야야!